화산이 만들고 바람과 파도가 다듬고 시간이 기다려준 울릉도 독도입니다. 울릉팟캐스트 2월 초대석 진행합니다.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손님이 오셨습니다. 네, 안동에서 울릉도까지 이 먼 바다를 건너서 오신 분이십니다. 정말 특별한 손님이시고요. 본인 소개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저는 안동대학교 민속학과에서 공부하고 있는 공다해라고 하고요.
네.
지금은 민속학 연구소의 공동체문화연구사업단이라는 데 소속이 돼서 거기서 공부 계속 하고 있습니다.
공동체 문화 굉장히 조금 생소한데요.
네. 그쵸. 생소하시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요즘에는 워낙 경쟁도 심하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많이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러잖아요.
네네네. 그쵸, 그쵸.
네, 근데 그런 것보다는 함께 더불어서 살아가는 그런 문화, 이런 문화들을 공동체 문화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개인적으로 다이어트가 그렇게 힘들던데.
네.
<laughs> 나만 힘든 거 아니죠? <laughs> 네. 잘 이해가 되네요.
음.
그러면 이렇게 울릉도까지 오게 된 연유가 어떻게 되나요?
울릉도까지 오게 된 거는 사실은 제가 공동체 문화연구사업단에 소속이 되어서 공부를 하면서 공동체 미디어에 관심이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공동체 미디어를 이렇게 보는 와중에 울릉 팟캐스트에 관심을 제가 갖게 돼가지고 보면서 한번 직접 만나뵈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도 있었지만 그걸 보면서 또 울릉도를 너무 오고 싶은 마음이 생겨가지고 그래가지고 울릉도를 오게 됐습니다.
네.
<laughs>
울릉 팟캐스트 때문에 오셨네요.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울릉도 처음에 오실 때 어땠나요, 울릉도가?
처음에 그 자연 경관이 주는 압도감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처음에 막 물도 엄청나게 맑고 막 절벽도 이렇게 높게 있고 이러니까 그런 자연 경관이 주는 것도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제가 팟캐스트를 열심히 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길을 지나가는데 여기 팟캐스트에서 얘기했던 사진관이네? 약간 여기 팟캐스트에서 얘기했던 그 변호사 선생님이 계시는 곳이네? 약간 이렇게 좀 친숙하게 좀 다가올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또 되게 좋더라고요, 그게. <laughs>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네, 굉장히 좁은 동네입니다. <laughs> 힘든 동네이기도 하고요. <laughs> 아, 네. 그러면 우리는 항상 이렇게 좀 육지를 좀 선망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문화적인 면이라던가, 뭐, 어린애들은 더하고.
음, 음,
이제 병원이나 의료 같은 것도 굉장히 섬에서는 많이 힘든 부분이 많은데, 그러면 이제 그런 걸 전공하시고 공동체 미디어도 이제 관심 있어 하시고 하시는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내가 섬의 문화를 만약에 하겠다.
음, 음, 음,
내지는 관심 있다면 본인은 섬의 어떤 시각으로 보시나요?
음,
문화로 봤을 때.
음. 사실은 저도 섬에 대해서는 지금 울릉도를 처음 온 거예요. 그러니까 제주도를 제외하고 섬이라는 곳을 처음 방문해 봤는데, 그렇죠.
음, 제주도는 섬이 아니죠. <laughs> 대륙이지, 대륙.
워낙 드나드는 게 쉬우니까요. <laughs> 근데 와보니까 너무 어, 그, 뭐랄까, 문화 자체가 육지랑 좀 다르다는 걸 많이 느끼기도 했는데, 그런 부분에서 왜 소외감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있다고 하셨잖아요.
음.
근데 연구의 측면에 있어서도 사실은 좀 소외를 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심쿵하네요.
그런 게. 네.
연구에 소외가 있지 않았나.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 울릉도라는 이 섬이 갖고 있는, 그러니까 개척한 지 140년, 재개척한 지 140년 됐다고 얘기를 하시던데, 그 와중에 되게 다양한 지역의 사람들이 예, 울릉도에 모여서 사시고, 그러면서 살아나가기 위해서 만드셨던 문화들이 되게 많고, 그런 것들이 좀 주목해야 되고 이거를 남기는 필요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네, 맞아요. 이주를, 음, 좀 매력적이긴 하죠.
네.
어떻게 보면 약간 날것이란 느낌?
음,
울릉도가 경외심을 일으키는 그런 바위들이나 환경이 있어요.
맞아요. 어.
그런 부분이 우리는 정말 정말 거짓말 안 하고 매일매일 봐도 오늘도 저녁에 이제 이렇게 오는데 노을 보셨잖아요.
네.
그런 그림이 어디 있습니까, 진짜. 이게 카메라에 담기도 이게 눈으로 보는 거랑 또 엄청 차이가 나잖아요.
맞아요. 음, 음,
울릉도 직접 와서 보시는 게 진짜 울릉도로 많이 오십시오. <laughs> 또 원래는 섬의 날도 있고 해서 여러 다양한 지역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렇게 좋은 풍광도 보시고 좋은 분들도 만나시고 또 <laughs> 팟캐스트도 하시는데 그러면 이제 안동에 가셔서 또 울릉도 섬을 또 적극 또 홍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음, 네. 그쵸. <laughs> 맞아요.
<laughs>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일단은 사실은 얘기를 제가 울릉도 온다고 처음에 얘기를 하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 자기들도 되게 가보고 싶지만 쉽사리 가기 힘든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맞습니다. 음, 정서적으로 굉장히 멀죠, <laughs> 울릉도는.
그래서 궁금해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근데 되게 궁금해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경험들을 되게 나누고 싶어요. 제가 여기서 봤던 어떤 자연 경관이라던가 혹은 여기 계셨던 분들이 얘기해 주셨던 삶의 문화라던가 그런 것들도 좀 나누고 싶고,
음.
그리고 이제 팟캐스트나 이런 것도 보면 여기에 <laughs> 울릉도에서 사시는 분들의 생활이 굉장히 녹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홍보하고 싶고.
그죠? <laughs> 어.
<laughs>
하여튼, 너무 사실은 한 달 좀 전에 이렇게 연락이 오셔가지고, 그래도 자그마큼 정말 이게 제대로 방향을 가고 있구나. 너무 보람 느끼고, 저도 힘을 굉장히 많이 받는, 너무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네. 네, 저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너무 젊은 분들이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시니까 너무 보기가 너무 좋고요.
<laughs>
그래도 자극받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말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울릉 팟캐스트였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 밤 그대에게 말로 할 수가 없어서 이런 마음을 종이 위에 글로 쓴 걸 용서해. 한참을 그대에게 겁이 날 만큼 미쳤었지. 그런 내 모습 이제는 후회할지 몰라.